기아차 흑역사에서 글로벌 핫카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아차 이야기인데요. 그냥 자동차 브랜드 얘기 아니고요. 도난왕에서 테슬라 대항마로, 서민 패밀리카에서 유럽 올해의 차로, 이렇게 갓 성장한 브랜드 또 없습니다. 근데 그 시작은 아주 웃픕니다. 저 어릴 때 미국에선요, 기아차 하면 딱 이랬어요. 싸고 그냥 저냥 탈 수 있는 차. 그땐 서민들이 많이 타던 이미지였죠. 오디세이나 시에나 살 돈 없으면 기아 카니발 가자, 이런 말이 돌 정도였어요. 딱히 간지나는 차는 아니었습니다. 차 타고 내릴 때 우와 소리 나오는 그런 차는 아니었죠. 게다가 유에스비로 시동 걸리는 차였어요. 도난 일 위 브랜드. 진짜로 틱톡에서 기아 훔치기 챌린지가 나왔어요. 근데 말입니다. 지금 기아차는요, 디자인 미쳤고 품질은 제이디 파워 일 위에서 이 위, 이브이식스는 유럽 올해의 차, 텔루라이드는 미국 패밀리카 끝판왕. 그러다 보니 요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어, 이거 기아야? 진짜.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로고 바꾸면서 레전드 터집니다. 케이엔 사태 발생. 이거요. 원래는 기아인데 디자인을 너무 간지나게 만들어서 멀리서 보기 케이엔으로 보임. 미국 사람들 진짜로 이렇게 검색합니다. 케이엔 카브랜드. 레딧, 틱톡, 유튜브에서 다들 묻습니다. 케이엔 어디 회사야? 간지 쩌는데. 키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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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으. 기아는 진짜 로고 하나 바꿨을 뿐인데 신생 전기차 브랜드로 착각받으면서 브랜드 급이 확 올라감. 어떤 미국인은 진심으로 이랬대요. I thought 케이엔 was a new electric car company. 케이엔이라는 이름을 보고 난 이게 어디서 갑자기 나타난 신생 전기차 회사인 줄 알았어. 결론, 로고 하나로 글로벌 밈되고 이미지까지 고급져짐. 이게 진짜 리브랜딩의 정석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다음에 길에서 케이엔 보이면 조용히 말해주세요. 형, 그거 그냥 기아야.